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다른 의미에 대한 거예요. 그러니까 욕하는 게 아니라 확실히 시대가 바뀌었다는 걸 느끼는 부분이었어. 제가 예비군을 갔잖아요, 예전에. 아, 이제는 예비군 안 가지만. 근데 예비군 갔는데 그때 이제 우리 때만 해도 시계가 그거였잖아요. 지샥. 지샥 시계잖아. 뭔지 알잖아, 우리. 그 항상 방수도 되고 단단하고 기능성 좋고 이런 거. 아, 근데 <laughs> 요즘 애들은 애플워치랑 갤럭시워치 쓰던데? 깜짝 놀랐어. <gasps> 야, 요즘 애들은 애플워치랑 갤럭시워치 쓰는구나. 이야, 확실히 시대가 달라졌어. 이걸 이 통화도 할 수 있겠구만. <laughs> 휴대폰이 확실히 이제 병사들한테 나눠주니까 이 정도 쓰는 것 같아요. 좀 발전한 것 같아요, 확실히. 그럼 샤워할 때는 이거 빼야겠지? 일과 시간에? 예비군 갔으니까 일과 시간이겠죠? 그분들한테 일과겠죠? 저에게는 이제 예비군이니까 그냥 잠깐 있는 시간이지만 그분들은 일과 시간이지. 근데 다들 애플워치랑 갤럭시워치 차고 있던데? 병사였어, 계급장 확인했지. 일병이던데. 아, 지샥 한 명 차고 있다. 딱 한 명 지샥 차고 있었다. 그 안에 처음에 가면 이름 같은 거 기입할 때 뭐 말하잖아. 컴퓨터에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있잖아. 기입하잖아, 우리. 아, 누구시죠? 에, 저 강덕배요 하면서 막 이제 이름 말하고 하잖아. 거기서 이등병이 그거 적고 있는데 걔 혼자 지샥 쓰고 있었다. 야, 달라지긴 달라졌어. 요즘 애들은 애플워치랑 갤럭시워치 쓴다.